Oh my. 메롱. 어. 이제 약간 정리를 해야겠다. 이제 이번 달 십구 일에 엄마의 기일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엄마 사진이랑 이런 것들, 뭐 먼지는 없, 거의 없지만, 아, 여기 액자에 있는 먼지가 묻었다. 되게 오랜만에 닦네. 엄마 요양원에 계실 때. 이 사진은 엄마 요양원에서 내가 집에 가야 되는데 이제 잠든 모습, 침대에 누워서 잠들어 있는 모습이 너무 편안해 보여서 찍었었지. 그리고 엄마 요양원에서 사용하고 엄마 장례식장에서 사용했던 초, 그리고 엄마 요양원에서 엄마가 늘 앉아있던 의자에서. 와, 매일 안 닦아줬더니 진짜 먼지가 많이 묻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이제 십구 일 날은 예배도 드리고 할 건데요. 벌써 엄마가 돌아가신 지 이제 삼 년째. 그래서 오늘은 초도 좀 한번 켜고, 여기는 엄마의 공간. 네, 십구 일 날에는 꽃도 좀 사다가 놓고, 네, 이렇게 좋네요. 엄마를 생각하는 공간. 엄마가 늘 같이 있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
근데 진짜 이렇게 닦는 건 또 더 오랜만에 <laughs> 닦네. 자주 닦아야지 되겠다. 음, 와, 먼지가 뭐 조금씩 진짜 묻어있네. 이거다. 여기다 놓고 찍을래. 엄마가 미국에서 쓰던 분이야. 그거 엄마 가방에서 찾았어. 치매 걸리면 자기 거를 모르기 때문에 모으질 않아. 그래서 내가 딸 이름이 뭐냐면 수지래. <laughs> 어, 수지는 기억하지. 근데 얼굴을 잃어버리지. 정말 마지막에는 아빠한테도 누구세요? 그랬어. 근데 계속 이제 요양원에서 있으면 여보 어디 있어요? 이런다 또. 어.
아, 이쁘다. 응, 이쁘지? 이쁘다. 어, 이쁘지? 듣지도 않네. <laughs> 듣지도 않아.
진짜?
어, 여보.
걔 왜 안 가는 거야?
네?
왜 안 가?
몰라, 이거 안 가네.
진짜 가면 침대를 처음 봐. 아파트야? 우리는 코스모스 백화점에 가서 돈 주고 이니셜 해온 건데 친구랑. 이렇게 크게 해서 보고 싶다 저 목걸이.
어?
누가 제일 보고 싶어?
나?
어, 어, 어.
지금? 현재? 엄마.
엄마, 어, 그렇지.
어.
또, 보고 싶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
없지게는 내가 뭐가 있겠어.
어, 수철이 보고 싶지 않아?
수철이?
어,
수철이도 하도 안 봐서 그런 것도 없어.
어,
이제 만나면은 같이, 어?
어, 그렇지.
음식이나 너나 먹고 그래야 되겠구나.
그렇지.
그거지 내가.
어,
이제는 막 뭐 가서 뭐 하고 그런 거 싫어.
그렇지. 의철이는?
의철이?
어, 어, 아니, 보고 싶지 않냐고.
의철이도 그래. 그 보고 싶으니까 내가 만나자 그랬지.
어, 그래. 그렇지. 만나야지. 그리고 수지는?
수지는 뭐 몇 번 많이 봤고 걔가 바쁘면 내가 안 찾아.
어, 어, 그렇구나. 왜 이렇게 바빠, 수지가?
걔가 굉장히 바빠.
그러니까 왜 바쁘냐고. 뭐 하는데 그렇게 바빠?
그냥 어?
어,
자기가 뭐 어디도 혼자도 잘 다니는 것 같아.
어, 그렇지.
음.
근데 혼자 어딜 그렇게 다녀게?
그냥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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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clears throat>
음, 그 뭐 하고 산대, 요새 수지는?
그것도 못 물어봤어, 나.
아이고, 다음에 전화해서 좀 물어봤고, 알았어?
아, 여기 후암동이다. 그때 엄마랑 아빠랑 비비안이랑 갔던 생각나네. 아, 엄마 뭐 입었는지 이 바지도 생각나고 신발, 내가 사준 신발. 이때 진짜 좋았는데 얼마나 감회가 새로웠을까. 이야, 진짜 벌써 십 년도 넘었네. 참 젊다 이때는 다. 이건 하와이에서 찍은 거네. 비비도 이땐 진짜 어렸다. 여섯 살이었나? 음. 엄마도 아빠도 나도 다 젊다. <laughs> 엄청. 나 중학교 때 쓰던 거야, 걔가. 내 동생이. 근데 그게 어느 날 고장난 거야. 이제 찬송가가 안 나와, 이제 엄마 방에서. 어, 되냐, 이제 이거 고장났으니까 이거 버릴까 했더니 아니래. 잘 놔둬달래. 잘. 엄마다. 음. 여기 하와이 플리 마켓 열었을 때 같이 간 것 같네. 하와이는 나무가 정말 이렇게 커. <laughs> 야, 엄마 한국에 왔을 때다. 닮았어. 하와이. 엄마가 하와이에서 한 오 년 살았지, 엄마 아빠가. 아주 옛날이지. 지금 걔가 대학생이니까 이십 년 전인 거. 산책 다니던 길이지, 엄마 아빠가 여기가. 음, 참 즐거웠었는데 시간이 많이 지났네. 야, 나 진짜 젊었다. 닮았어, 엄청. 엄마랑. 우리 엄마 수영을 너무 좋아해. 그래서 아침마다 바닷가에서 수영했지. 엄마가 맨날 수영하던 바닷가 앞이다, 여기. 음.
뜨거워서 못 먹었네.
음, 조금씩 먹어봐.
안 돼, 얘네들 뜨거워서 안 돼.
어,
아우, 뜨거워. 오, 뜨겁다.
맛있어?
맛없어.
할머니가 뭐래, 베이비?
맞아 없어.
왜 맛이 없대?
할머니. Honey, what's the matter? She said 맞아 없어. 할머니, 맛이 없어.
맛있어.
맛이 없어. <laughs> Something. Look. Jonathan, look. Right there. Cheese.
에?
이래. <laughs>
먹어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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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어요. 응. 네. 응. 응.
<laughs>
No, this is not bad. Yeah, but everything. Smell.
김치가.
That smells.
감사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아, 끝.
잘하셨어요.
<laughs> 끝. 우리 수지야, 복 많이 받아라.
때때로 그렇듯 일이 잘못될 때, 앞에 언덕길만 계속되는 것 같을 때, 주머니 사정이 나쁘고 빚이 불어날 때, 웃고 싶지만 한숨만 나올 때, 근심이 마음을 짓누를 때, 쉬어야겠다면 쉬세요. 하지만 포기하지는 말아요. 때때로 그렇듯 인생이 풍파로 얼룩질 때, 실패에 실패만 이어질 때, 잘하면 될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했을 때, 걸음을 늦추더라도 포기하지는 말아요. 한 번만 더 해보면 성공할지 모르니까요. 힘들어 머뭇거려진다면 기억하세요. 목표가 보기보다 가까이 있는 때도 많다는 것을. 승자가 될 수 있었는데 노력하다 포기하는 경우도 많지요. 멀리 있는 듯 보이지만 성공은 가까이 있을지 몰라요. 그러니 너무 힘들 때도 끈질기게 싸워요. 최악으로 보이는 상황이야말로 포기하면 안 되는 때이니까요.